안녕하세요, 메자미. 아, 장마가 시작됐어요. 그죠? <laughs> 자, 모두 비 피해 없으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장마철에 여러분 스타일링 하실 때 통기성 좋은 옷과 또 흡수성이 좋은, 그런 소재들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타일링은 치렁치렁하지 않고 조금은 컴팩트한, 좀 짧은, 그런 스타일링이 활동하시기에 더 좋겠죠. 네. 자, 그래서 요 장마 위크를 맞이하여 저는 여러분께 주얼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자, 모니카 비나더라는 영국 주얼리 브랜드예요. 자, 이름도 근사하고 영국 브랜드 너무 고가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네. 한 중가, 중저가 정도의 가격대인데요. 퀄리티와 스타일은 너무나 멋진 브랜드입니다. 네. 스타럭스라는 기업에서 수입한 브랜드예요. 스타럭스는 지금 현재 국내에서 수입계 주얼리들을 한 20여 개 넘게 수입한 브랜드고요. 물론 수입 의류도 있고요. 그래서 아주 많은 수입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네, 꽤 유명한 기업인데요. 이 스타럭스라는 기업에서 수입한 모니카 비나더라는 주얼리 라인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국 브랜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잘 아시는 케이트 미들턴, 왕세자비죠. 왕세자비, 뭐 헐리우드의 대단한 스타인 셀레나 고메즈나 그런 유명한 헐리우드 셀럽들이 착용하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이 브랜드랑 어떻게 인연이 됐냐? 저희 제자가 여기에 마케터로 입사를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입사 턱도 막 이제 식사로 대접을 해주고 교수님 감사하다고 어쨌든 이렇게까지 오게 된 게 이제 뭐 저의 영향이 조금은 있었겠죠. <laughs> 네. 그래서 그렇게 되면서 이제 브랜드를 제가 좀 알려주고 싶었던 거예요. 저는 어차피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브랜드 마케터잖아요. 근데 이 브랜드를 좀 우리 연령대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브랜드인데 우리 연령대 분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브랜드도 알려드리고 또 이렇게 가끔 제가 영상 올리면 주얼리 레이어링 하는 거 예쁘다고 말씀해 주셔서 조금 그런 것도 설명해 드리고 싶어서 그걸 계기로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저희 또 제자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할인 코드까지 줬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이제 할인이 되는 코드도 알려드릴 거고요. 한번 이 영상을 계기로 들어가셔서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로 예쁜 게 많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부담이 없으시다면 아, 이 정도는 괜찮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제가 드리는 할인 코드를 한번 혜택을 받으셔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좀 소개해 볼까요?
네, 이제 이게 여러분 패키지입니다. 이런 스티커로 아마 여기에 이제 이렇게 붙여서, 네, 백화점에서 구입하면 그렇게 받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저는 이제 들어있는 걸 이렇게 패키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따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고급스러운 패키지에 오고요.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케이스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 근사하죠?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서랍형이에요. 네, 서랍형으로 되어 있고 이 안에는 또 이런 약간 그 스웨이드 재질의 약간 고급스러운, 네, 이런, 네, 패브릭이 들어있습니다. 패브릭 안에 이렇게 주얼리가 들어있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사실은 패키지를 보시면 브랜드의 퀄리티를 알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포장돼서 오는, 네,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브랜드를 알리는 이런 카드 같은 게 또 들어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요. 네, 자, 그런데 이런 패키지가 모두 친환경 소재라고 해요. 네, 이 모니카 비나더의 어떤 그 뭐랄까요, 브랜드의 어떤 그 지향하는 부분이 이 친환경적인 거, sustainable jewelry라고 또 타이틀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들은 다 이 실버를 이용해서 하는데 이 실버가 2020년대부터는 재활용 실버만을 사용을 해서 완전히 그 일산화탄소를 발생시키지 않게끔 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재활용 그 실버에 또 그 공해가 많이 나오지 않는 골드 특수 도금을 통해서 만드는, 네, 그런 브랜드라고 해서 sustainable jewelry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모니카 비나더의 어떤 value를 보시면 보통 이제 주얼리를 구조를 보시면 하이 주얼리가 있어요. 아주 럭셔리한 뭐 쇼메라든지 불가리라든지 이제 뭐 그런 어떤 까르띠에라든지 그런 하이 주얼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인 주얼리가 있죠. 파인 주얼리는 정말 고가의 또 주얼리고요. 그 밑에 이제 브리짓 주얼리라고 있어요. 이 브리짓 주얼리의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중가에서 중저가를 넘나드는. 근데 이제 모니카 비나더의 어떤 value로는 demi fine jewelry라고 한대요. 그래서 파인 주얼리와 브리짓 주얼리의 어떤 가운데쯤인 demi fine jewelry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만큼 브랜딩과 마케팅에 대한 어떤 투자 비용이 많고요. 또 브랜드의 어떤 디자인력이나 이런 부분들이 영국의 디자인팀이 직접 영국 브랜드니까 디자인을 하고 또 세공이나 이런 거는 인도나 또 태국을 통해서 장인들을 손을 통해서 하고요. 전 제품, 이 패키징 안에 그 아까 패브릭 그 패키징까지 전 공정을 핸드메이드 방법으로 제조한다고 합니다. 믿음이 가시죠? <laughs> 네. 그러면 한번 주얼리 구경을 해볼까요?
자, 제가 먼저 이렇게 네크에 착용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거는 마감이라고 하기에는 이거 자체가 너무 디자인 포인트라 제가 이쪽으로 내려서 했어요. 여러분 혹시 이제 관심 있으시면 사이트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보시면 거기에 이제 모델이 착용하는 거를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런 식으로 화이트에 제가 이제 또 이렇게 요즘 애정하는 꽂히는 핑크 바지, 진짜로 아무 칼라 이 화이트랑 그냥 100% 어울립니다. <laughs> 네, 완전히 잘 입거든요. 이렇게 넉넉하기도 하고. 자, 여기에 이제 이런 블라우스인데 이런 러플이 있다 보니까 제가 작년에도 소개시켜 드렸던 이 코스 블라우스예요. 그냥 사실은 이렇게 블라우스라기보다 티셔츠 블라우스, 이게 그냥 티셔츠인데요. 거기에 이 쉬폰 처리가 된 이 앞 네크 때문에 이 가슴에 있는 이것 때문에 엄청 우아해 보이는 그런 특이한 블라우스인데요. 거기에 이제 이렇게 주얼리를 제가 했습니다. 밋밋한 티셔츠보단. 자, 이렇게 단품으로 하셔도 좋지만 요즘 트렌드처럼 그냥 여러분 기존에 목에 하고 계시는 목걸이들과 레이어를 하셔도 돼요. 네. 그리고 만약에 옷이 심플하다 그러면 훨씬 더 볼드하게 하셔도 돼요. 여러 개 레이어를 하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레이어를 하는 게 기본적으로 트렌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목걸이를 몇 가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여기다 이렇게 걸었는데, 귀걸이랑 같이 걸었는데 제가 이제 팔에 껴서 하나씩 보여드려 볼게요. 자, 저는 제가 이제 홈페이지에서 직접 여러분께 좀 소개해 드리고 싶을 만한 스타일을 제가 요청을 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총 이렇게 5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요 그 펄 목걸이하고 necklace하고 이렇게 5개를 요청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컬러감 있는 원석, gemstone 같은 이런 원석들과 요런, 네, 이렇게 약간 에스닉하고 캐주얼한 느낌의 이런 주얼리도 지금 트렌드거든요. 컬러감이 있는 것들. 제가 올 시즌 컬러 컬러 트렌드라고 말씀드렸죠. 저희 나이대에 모노톤만 입고 뉴트럴 톤만 입는 건 너무 칙칙하잖아요. 가끔은 이렇게 컬러 컬러하게 입어야 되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컬러풀한 주얼리까지도 사실상 트렌드입니다. 지금 보시면 또 이런 체인, 몇 년 전부터 체인은 계속 트렌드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80년대, 90년대 말 열풍 때문에 이 체인이 트렌드고요. 그 다음에 그때 유행했던 스네이크, 저 20대 때 snake 그 necklace가 엄청 유행을 했었거든요. 그게 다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그런, 이거는 스네이크 체인은 아니지만 이런, 네, 체인들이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그 네 가지, 총 5가지인데 저는 여기에 같이 레이어를 해도 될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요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하셔도 되고 사실 체인도 같이 하셔도 돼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 팁이 뭐냐면, 키가 너무 작고 왜소하시거나 몸도 왜소하신 분들이 주얼리가 너무 화려하면 조금 뭐라 그래야 될까요? 주얼리에 눌린 느낌이 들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스타일링 하실 때는 제가 드리는 건 공식은 절대 아니에요. 한번 참고하셔서 이렇게 저렇게 해보시라는 거고, 거기에 또 여러분의 스타일을 찾으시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요거를 같이 레이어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펄 주얼리하고 아까 말씀드린 이 체인, 요 두 개는 이제 제가 늘 하고 있는 그런 주얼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레이어 했어요. 여러분 보시기에 어떠세요? 복잡해 보이세요? 저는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앞에 여기 러플 이렇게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이 뭐랄까요? 입자들이 다 잘잘잘한 거여서 특별히 그렇게 막 너무 too much? 이렇게는 안 보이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귀걸이를 조금 작게 줄였어요. 예, 여기서 이제 귀걸이가 볼드하면 너무 정신사나울 것 같은데 요 정도는 too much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귀걸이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엽죠? 자, 네, 흉한 제 얼굴은 좀 가리겠습니다. 근데 너무 재밌는 게 이 주얼리가 크로스예요. 여기는 진주의 후크가 있고 여기엔 또 이렇게 골드 장식의 후크가 있어요. 지금 이 트렌드가 요즘은 이 골드들이 다 찌글찌글해서 약간 자연에서 그대로 얻어진 것 같은 그런 텍스처들이 많아요. 자, 이 주얼리는 자, 요 이제 유퀴즈 예고편에 김연아 씨 나오거든요. 그 우리들의 정말 국민 언니, 네, 국민 여동생, 뭐, 네, 좋은 캐릭터는 다, 네, 그 김연아 씨가 이 모니카 비나더 딱 이 이어링 하고 나온다고 해요. 좀 미안하게 제가 <laughs> 훨씬 엄마 뻘인 제가 하고 있어서 좀 미안하긴 한데, 네, 그만큼 ageless한 주얼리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제가 팔찌도 같이 했어요. 팔찌도, 자, 아무래도 이제 네크랑 좀 먼 곳이니까 조금 더 여기도 화려하게 해봤거든요. 자, 이것도 보시면 이 골드가 완전히 이렇게 약간 뭔가 망치로 그냥 막 때려친 것 같은, 네, 그런 형태예요. 약간 비정형적인 약간의 타원형이어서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두 개를, 얇은 거 두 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목걸이랑 이어지는 이 체인의 느낌을, 네, 같이 했습니다. 네, 그리고 자, 반지. 자, 링을 보시면 너무 예뻐요. 제가 이렇게 손이 가늘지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주얼리를 하면 너무 예쁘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네, 큐핏은 아니고 다이아 같은, 네, 이런 주얼리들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너무 예쁘죠? 네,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것도 지금 모니카 비나더 것이고요. 저는 이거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제 웨딩링인데 같이 이렇게 레이어해서, 뭐 요즘 젊은 친구들은 워낙 여러 개를 막 엄지까지 하기도 하는데 이런 식으로, 네, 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요 정도의 느낌은 그닥 화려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이렇게 전체적인 착장을 하면 여기에는 또 우리 여러분 또 저희 에코백을 사랑해 주신 뚜알드지의 핑크 에코백을 이렇게 매보고 이렇게 한번 올라서 볼까요? 네, 자, 골드 주얼리가 많으니까 골드 샌들을 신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뭐 에코백이 좀 가볍다 그러면 또 이렇게 착장을 했을 때 주얼리가 전체적으로도 꼭 보셔야 돼요. 가까이서만 거울 확인하시면 안 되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셔서, 자, 팔찌를 맨 손은 주머니에 손 넣지 마시고, <laughs> 네, 이런 식으로, 네, 한번 착장을 하시고 외출해 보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자, 어떠세요, 여러분? 네, 두 번째 제가 착장을 좀 바꿨습니다. 같은 화이트 티셔츠인데요. 아까는 러플이었지만 지금은 조금 요게 이제 턱이 잡혀서 자연스럽게 앞에 이렇게, 네, 그 볼륨이 만들어지는 티셔츠고요. 약간 캡 슬리브. 그래서 좀 캐주얼해요. 캐주얼해서 제가 지금 주얼리 선택하신 거 보시면 좀 볼드하게 했어요. 네, 볼드하게 했는데 그대로 아까 진주 펄 했고요. 자, 체인, 네, necklace를 같이 했습니다. 체인 necklace를 같이 하고 지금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체인 그 목걸이들은 안으로 집어넣어서 안 보이게 했습니다. 좀 심플하게 보이고 싶었고 볼드한 느낌만 necklace만 있었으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손목에 그 bracelet도 보시면 같은 체인에 이 어떤 그 세트가 있어요. 셋업이. 그래서 요거를 같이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요 체인 팔찌를 추가해서 조금 볼드 볼드한데 레이어가 된 볼드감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볼드한 큰 팔찌가 아니라 레이어를 통해서 약간 볼드한 느낌을 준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링은요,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아까 그 요렇게 구부러진 요 링을 가지고 요거는 사이즈도 쉬우실 것 같아요. 살짝 벌리면 어느 정도는 몇 미리 정도는 움직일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스톤이 있는 옐로우 스톤 너무 예쁘죠? 이게 컬러별로 있어요. 저는 이제 이렇게 옐로우 스톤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스와로브스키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요즘. 그래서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멀리서 좀 보시면 전체적인 착장하고 코디가 되는 게 중요하고요. 지금 이어링은 제가 특별히 바꾸진 않았어요. 워낙 이제 진주 펄이긴 하지만 여기에 같이 진주가 있고 잘 보이지 않아서 여기에는 포인트를 좀 덜 줬고요. 자, 저는 여기에 우리 쌩게임의 네, 미니형. 왜냐면 여기 사슬도 캐주얼한 느낌이 있어서요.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 쌩게임 우리 에코백 요번 여름 기획 시리즈의 스트라이프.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세컨 백으로 같이 매는 느낌으로 했습니다. 워낙 이제 이거는 cute하게 몸에 장착하는 그 핸드백이라면 또 이렇게 필요한 것들, 일상적인 파우치라든 이런 건 여기다가 넣고 뭐 네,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전 이렇게 착장을 했고요. 신발은 좀 골드보다는 약간 레몬 옐로우 위에 샌들을 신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핑크 팬츠에 진짜 화이트는 아무거나 어울려요. 네, 워낙 이게 좀 기존 사이즈 M 사이즈보다는 좀 커가지고, 네, 그리고 너무 이 통기성이 있고 넓어서 너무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화이트의 다른 티셔츠와 이렇게 입어봤는데 쥬얼리 여러분 잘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똑같은 티셔츠에 제가 버튼만 갈아입었는데요. 여러분 버튼 또 제가 보여드렸던 그 스트라이프, 네, 아니 스트라이프가 아니라 <laughs> 스카이 블루 면 코튼 플리츠 스커트죠. 네, 이 스커트가 사실은 이 허리 라인이 예쁜데 이렇게 그냥 내려 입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워낙 뭐 디자인이 특이해서 네, 아주 그 면 스커트라 또 편하고요. 저는 여기에 이제 지금 약간 gemstone 라인, 약간 sky blue의 gemstone 라인을 했습니다. 지금 귀걸이도 아까 진주보다는 약간 큰 사이즈의 귀걸이고요. 지금 같은 셋업으로 된 스톤인데요. 원석이고요. 자, 그리고 체인, 그 bracelet랑 체인, 그 necklace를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링도 같은 색깔의 이 네, 셋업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에 또 이렇게 X자로 크로스된 것들, 그래서 이렇게 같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쌩게임 여름기획 깅엄, 네, 체크죠. 블루 체크, blue gingham 체크를 이렇게 매도 예쁘실 것 같고요. 조금 더 시원한 느낌 주려면 우리 또 미니용백 같이 매시면 더 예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체인 크로스와 함께 이런 식으로 착장. 그래서 이 면 스커트도 여러분 조금 많이 사랑해 주셨는데, 네, 이 스커트도 예쁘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깅엄 이 체크와 함께 이 원석 necklace 이렇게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이번에는 같은 스커트에 진짜 블루로 셋업 컬러로 맞췄습니다. 네, 이 스커트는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던 공구 스커트고요. 또 절찬리에 주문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이 위에 같은 느낌의 이 top은 제가 코스에서 구매했던 네, 그런 top입니다. 되게 어울리죠. 제가 아마 제가 가지고 있는 옷들하고 조금 연상을 해가지고 또 너무 예쁜 스커트, 약간 미우미우 스타일의 스커트예요. 그래서 여러분께 공구 아이템으로 보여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미니형에 지금 주얼리 보시면 아까 gemstone 원석에 또 더 러블리한 귀여운 여러 가지 multicolor의 원석들의 목걸이를 같이 레이어 했습니다. 지금 팔찌도 셋업으로 있고요. 이어링은 뭐 그대로 블루 컬러감을 했고, 네, 이제 이 반지도 그대로입니다. 아까랑. 근데 조금 더 화려해졌죠. 근데 아까 제가 화이트 티셔츠보다는 볼드감을 좀 뺐어요. 그래서 약간 더 잘잘한 레이어를 해서 조금 더 그렇게 보이게 했고요. 지금 그래서 저도 이런 식으로 입고, 뭐 여기에는 이제 세컨 백으로 또 뚜알주 저희 쌤김 에코백을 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 또 구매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구매 안 하신 분들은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전체적인 착장은 또 이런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약간 잔잔한 주얼리로 포인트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실버, 네, 트렌드인 거 아시죠? 제가 그 세일이어가지고 사실 그날은 무슨 일이 있어서 못 들어갔는데 제가 픽업한 상품들은 거의 다 품절됐더라고요. 자라에서. 네, SP형 브랜드들에서 몇 군데. 근데 그 아이템 중에 하나에 실버 팬츠가 있었는데 품절. 네. 네, 실버가 트렌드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실버 컬러감들 뭐 이런 블링 블링한 정말 이렇게 약간 pale tone이나 브라이트한 이런 컬러감들이 전반적인 트렌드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컬러감을 전체적으로 입기는 부담스럽다면 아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던 핑크 팬츠처럼 bottom 하나에 포인트를 주시고 그 위에 화이트만 입으셔도 전혀 튀지 않고 완전히 올여름에 트렌드 세터가 되실 수 있어요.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네, 구성을 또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여러분 한번 들어가셔서 모니카 비나더 구경 한번 해보세요. 네, 마지막 구성 제가 가장 볼드한 거, 가장 신상 제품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블랙으로 지금 옷은 확 다운을 시켰습니다. 왜냐면 워낙 펜던트며 이렇게 볼드한 느낌이어서 여러분께 좀 그렇게 어필을 하려면, 자, 이게 셋업인데요. 이거는 약간 그 고대의 어떤 그런 컨셉에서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하는 것 같았어요. 네, 조금 더 홈페이지에 여러분 자세한 내용 보시면 어쨌든 그런 태양을 상징하는 그런 심볼들을 이렇게 볼드하게 셋업으로, 네, 이렇게 팔찌, 그 다음에 또 이 링, 이런 식으로 다 셋업으로 이렇게 신상으로 지금 나온 제품이고요. 워낙 이제 그냥 착용감 자체만으로도 워낙 존재감이 있어서 옷은 더 심플하고 모던하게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같이 레이어하는 체인 bracelet이랑 또 이렇게 가는 체인 bracelet 같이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스톤 링과 또 여기 같이 셋업이 된, 네, 링 좀 화려하죠. 이 텍스처감이 있어서.
그 다음에 이렇게 꼬인 느낌들, 그 다음에 링하고, 아니, 이어링하고요. 이렇게 체인도 같이 했습니다. 왜냐면 이게 이렇게 요것만 하니까 심플하긴 한데 좀 올드해 보이기도 하고 너무 종교적인 <laughs> 느낌도 나고, 그래서 저는 좀 체인으로 해서 레이어로 해서 조금 느낌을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생겜 그 벨백에도 이렇게 약간 antique gold로 이렇게 장식이 있어서 느낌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같이 한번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전체 착장은 그냥 블랙 화이트로 심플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블랙 화이트 입으실 때 이렇게 볼드한 주얼리 제법 어울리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어떠세요? 네, 이 착장은 뭐 보여드렸었으니까 저번에 제가 이런 느낌도 좋을 것 같고요. 또 뭐 생겜에 또 그 미뇽 체인 느낌이 있는, 네, 미뇽을 하셔도 캐주얼해 보여서 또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왜냐하면 바지가 약간 destroyed jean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런 느낌으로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남은 구성을 다 보여드렸는데 여기에 조금 더 나는 볼드 볼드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뭐, 네, 이 팔찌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근데 이상하게 주얼리를 많이 해도 이렇게 막 야하거나 지나친 too much로 안 보이는 사람이 있고요. 주얼리를 조금만 해도 되게 too much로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거는 아마 착장에서나 아니면 다른 스타일링 요소 중에 어떤 부분들이 겹치기 때문에 부딪히는 부분이 있을 거거든요. 그럴 때는 어떤 요소를 좀 빼고 주얼리에 포인트를 줄지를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의상의 디테일이 많을 수도 있고요. 컬러감이 많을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다른 어떤 착장을 하는 액세서리, 잡화류들이 too much가 될 수도 있어요. 뭔가 포인트를 한 곳에 두시면 여러분이 좀 올여름 이런 화려한 주얼리를 해도 아, 정말 근사하다, 예, 이런 느낌이 나는 착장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번 주 장마 위크인데요. 자, 장마 위크 때 제가 기획으로 주얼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모니카 비나더라는 브랜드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모니카 비나더를 여러분께 소개한 건 뭐 물론 저희 제자가 있어서도 있지만 일단 브랜드가 너무 예쁘고 지금 또 되게 트렌디한 구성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할인 코드 여러분 넣어드릴 테니까 좀 둘러보시고 궁금해 하시면, 좀 생각보다 비싸다 하시면 뭐 조그만, 그 아이템을 사셔도 되고요. 10만 원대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사셔도 되고 또 20% 적용하셔서 너무 마음에 드는 거 찾았다 하신다면 또 네, 구매를 하셔도 되고 뭐 안 하셔도, 왜냐면 또 이런 거 페이크로 된, 네, 이미테이션 주얼리들도 느낌을 낼 수 있으니까 한번 주얼리 착장도 참고해 보시고 모니카 비나더라는 브랜드도 구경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비 많이 내리는 이 장마 위크 조심하시고요. 몸도 많이 무거울 텐데 건강 항상 조심하시기 바래요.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